같은 유럽이지만 동과 서는 서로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몇 년 전부터 동유럽을 찾는 우리 국민 수가 빠르게 늘고 있는데요. 사무관님, 최근 동유럽 일부 국가에 아프리카돼지열병이 발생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지난 8월 중국에서 발생한 아프리카돼지열병이 다른 국가에서도 계속 발생하고 있는데요. 현재까지 발생 국가는 40여 개국에 이릅니다. 특히 중국, 러시아, 폴란드, 우크라이나, 루마니아, 라트비아, 헝가리는 국내 유입 가능성이 커 우리 검역 당국이 주시하고 있는 국가들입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은 폐사율이 높고 현재까지 사용 가능한 백신이 없습니다. 국내로 유입될 경우 축산농가에 큰 타격이 우려될 수밖에 없는데요. 아프리카돼지열병 유입 차단을 위해 해외여행을 하는 우리 국민께서도 큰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네, 사무관님, 그렇다면 아프리카 돼지열병은 돼지만 걸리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다른 가축에게는 전염되지 않습니다.
네, 그렇다면 혹시 사람도 감염이 되나요?
아니요, 사람은 감염되지 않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아프리카돼지열병 발생 국가를 방문했을 때 우리 국민께서 어떤 점에 좀 주의를 해야 할까요?
네, 되도록 축산시설 방문은 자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 재래시장에서 돼지를 거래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축산거래가 이루어지는 재래시장도 방문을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귀국할 때 축산물이나 축산 가공품을 반입하는 일은 더더욱 없어야겠는데요. 육류와 육가공품은 국내 반입 금지 품목입니다. 이 점 기억하시고 안전여행하시기 바랍니다. 해외 안전여행 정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